언제였지? 초등학교 5 학년 땐가? 그때 이제 림보를 이제 무대에서 막 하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. 약간 공연 같은 거 할 때 이제 마술사분 와 가지고 하는 거였는데 거기 림보에서 제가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친구네 어머니랑 저희 어머니랑 같이 갔는데 거기서 "저야지!" <laughs> 해 가지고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 약간 대결 같은 걸 하는데 처음에 제가 근데 이제 유일한 단점이 뭐냐, 몸치라는 거죠. <laughs> 제가 진짜 몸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진지하게 달리기 할 때, 중학교 때 달리기 할 때 진심으로 뛰래요, 수행평가라고. 그래서 진짜 열심히 뛰었거든요. 진짜 아 내가 이거 진짜 전속력으로 뛰었는데 쌤이 이제 딱 보더니 "땡땡아, 이거 수행평가에 들어가는 거라 이렇게 장난으로 뛰면 안 돼. 다시 한번 뛸 기회 줄게." <laughs> 이랬던 기억이. 진심으로 뛴 거였거든요. 음. 그래서 아무튼 그 림보를 하는데 처음에 한 3 단계까진가 내려가고 이제 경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쪼끔도 못하고 탈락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거기 관중석에 앉아 계신 이제 대학생분들이, 대학생으로 단체로 관람 오신 분들이 저한테 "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" 외쳐 가지고 제가 2 번까지 봐줬을 거예요. 아마 그 진행자분이. 2 번까지 봐주고 그렇게 해서 상품을 타갔다는 이야기. 엄청 몸치라는 이야기.